오늘은 주제 광복 후 대학 설립과 변화상과 관련하여 대학 이름이 붙은 지하철역들에 얽힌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인구의 약 오분의 일이 서울에 거주하고 서울에 살고 있는 인구의 절반이 다른 지역에서 태어나 서울로 이사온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는 아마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의 대학으로 진학하면서 서울에 첫 발을 내디딘 사람이 적지 않겠죠. 우리나라 대학 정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서울 경기 지역에 몰려있고 세칭 일류대학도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형편을 고려하면 대학 진학률의 상승과 서울의 대중교통, 특히 지하철 역사의 관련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대학 진학률이 높아지고 서울 시내 일상생활의 이동, 거리와 시간이 길어지면서 지하철이 주요한 대중교통수단으로 자리 잡는 것이 동시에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서울 지하철 일 호선이 개통된 천구백칠십사 년에 대학 진학률은 구 퍼센트였고 천구백팔십 년 십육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 호선 순환선이 완전 개통된 것은 천구백팔십사 년이고 삼 호선과 사 호선이 개통된 것은 천구백팔십오 년인데 이 시기 우리나라 고등교육 진학률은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오십오 퍼센트를 넘게 되는데 대학 교육이 엘리트 교육에서 대중교육으로 다시 보통교육으로 전환하는 변곡 지점에 지하철이 개통되고 지하철 역명에 대학 이름을 붙이는 것이 수용되고 있었죠. 급기야 한때 이 호선 대학을 가자는 것이 고등학교의 거푼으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부터 대학명을 따라 지하철역 이름을 붙이게 된 것을 계기로 우리나라 광복 이후 대학 설립의 역사를 알아보고 대학이 서울 생활의 좌표로 자리 잡는 배경이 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제강점기 고등교육기관은 수업연한 삼 년의 대학과 전문학교로 이루어졌는데요. 일제강점기 전문학교는 엄밀히 말해 대학으로의 진학이 연결되지 않는 후기 중등교육 단계에서 종결되는 직업교육기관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일제강점이 끝날 무렵인 천구백사십삼 년 유일한 대학은 경성제국대학이었고 아홉 개의 관공립 전문학교, 열한 개의 사립전문학교가 설립 운영되었습니다. 당시 한국인 재학생 수는 약 사천오백여 명 정도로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사립 전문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광복이 되자 미군정은 조선교육심의회를 만들어 학교 제도 및 고등교육 개혁에 대한 안을 제출하도록 했는데요. 첫째, 대학의 수업연한은 사 년으로 한다. 둘째, 전문학교, 대학 외과라는 학교 제도는 폐지한다. 셋째, 현존의 모든 전문학교는 대학으로 승격한다는 이른바 사 년제 대학 단일화 정책이 시행되었습니다. 미군 정계의 고등교육 정책에 따라 설립 인가되어 운영되고 있는 고등교육기관은 천구백사십칠 년 십이월 말 당시 전국적으로 삼십일 개교였습니다. 광복 당시 남한 지역의 고등교육기관 현황에 비추어 보면 삼 년 동안의 학교 수에 있어서 이백이십일 퍼센트, 교원 수에 있어서 백삼십구 퍼센트, 학생 수에 있어서 삼백사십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그야말로 광복 이후 고등교육 기회가 폭발적으로 확대되었죠. 대학생이 직업군보다 많다라고 할 정도로 너도 나도 대학생들이 거리에 넘쳐났습니다. 기존 관공립 학교를 통합하여 한 지역에 하나의 종합대학을 설립하는 것이 정책의 흐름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미군정에 의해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경 경성대학과 서울 주변의 아홉 곳의 각종 관립 전문학교를 전부 폐지하고 사립경성치과의학전문학교를 포함하여 새롭게 종합대학교 하나를 신설한다는 이른바 국대안의 발표입니다. 여러 가지 논란과 갈등에도 불구하고 결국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국립서울대학교 설치령 공포로 현실화되었습니다. 관공립 고등교육기관의 통폐합 정책은 이후 대학사회에 엄청난 상흔을 남겼는데요. 가장 두드러진 문제는 교수와 학생들이 대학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이들 중 많은 이들이 북으로 이동함으로써 학문적 손실과 대학 교육의 부실을 초래하였고 결국 대학의 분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국립서울대학교 설치가 법으로 확정되자 각 관립학교의 재직 교직원들에게는 이 개월분의 급료를 지불하고 일단 해고시킨 다음 재임명하는 형태를 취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각 학부장을 새로 내정하여 임명했습니다. 그러나 국립서울대학교 각 단과대학에서는 교직원 및 학생들을 중심으로 국립서울대학교로의 통합을 거부하며 반대 성명을 내거나 사직 결의를 표명했습니다. 또 학생들은 등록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대안은 서울 지역의 관공립학교 통폐합이라는 문교부의 고등교육 정책이지만 한국 대학사에서 미친 영향이 큽니다. 당시에도 국대안으로 인해 인근 다른 대학에서도 학생들의 수업 거부와 교수들의 사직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성균관 대학에서는 학교로 돌아와 가르쳐달라는 학생들의 탄원이 신문에 광고로 실리는 일까지 벌어지기도 했죠. 광복이 되자 미군정은 초등학교 이외의 학교는 일단 폐쇄하도록 명령을 내렸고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말이 되어서야 시월 일일부터 수업을 재개하도록 했습니다. 몇몇 전문학교들은 개교와 동시에 대학으로의 성격을 열망하고 이를 추진했습니다. 문교당국은 대학 설립 및 인가 기준으로 교수 자격 기준이나 기본자금 및 운영자금에 대한 기준은 설정했지만 당시에 여러 사립고등교육기관을 그대로 대학으로 인가해주는 형편이었습니다. 그 결과 사립대학 설립붐이 일어났고 당시 문교부장 유억겸은 대학 설립 열기에 감격하여 국가가 하지 못하는 일을 대신하는 것이라며 사립대학 설립을 제어할 생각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대학 설립붐이 왜 일어났으며 특히 왜 사립대학 중심으로 나타나는가? 이 기묘한 현상을 이해하기 힘들었던 미군정의 한 미국인 관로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즉, 정부 주도의 관공립학교를 두고 굳이 사립학교 설립을 위해 기성회를 만들고 여기에 거액을 투자하는 이유를 이해하기 어렵다고 소견을 드러내며 그 원인을 일제의 영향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대학의 신설 및 성격은 문교부의 인가를 기준으로 한 것으로 당시 대학 설립의 열기를 충분히 보여주기에는 부족한데요. 인가받지 않았거나 조건들을 구비하지 않은 채로 운영되고 있는 학교가 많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고등교육기관은 서울 경기 지역의 사립대학 중심으로 늘어났고, 오늘날 사립대학의 운영이 활발한 것도 대학이 서울 생활의 중요한 좌표가 되어 지하철 역명에 수용된 것도 이러한 역사를 거쳐 영향을 받아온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